나가자, 빨리. 열어줘? 어머!
선수가 잘 던지는 곳에 던지게 해야죠. 쓰리볼이에요. 커버를 해야 되는데. 투 스트라이크. 그렇다고 해서 친다고 해서 안타가 아니에요. 그렇죠. 준결승에서도 우리 하지만 아직 경기는 끝나지 않았고요. 네. 상대의 약점을 파악하죠.
너무 맛있어.
올라오는 투수의 정우성.
아.
볼넷을 내줬습니다. 이제 만루에서 야마다 데스코와 선수자로 추원준, 김진욱이 불펜에 있습니다.
아.
야마다 데스코.
얘네는 컬러 노끈이에요. 콘센트를 리폼해보려고요. 줄에 이렇게 이렇게 감아보려고 합니다. 가능할지 모르겠는데 빨간색, 초록색. 오, 요령이 생겼어. 다섯, 여섯.
아, 모르겠다. 첫 번째 말이야. 어떻게 그 가게 바로 건너편에 거기가 다리가 땀이 아니야 이거.
가자. 난리 났네, 난리 났어. 난리 났네. 또이님. 또이씨. <laughs> 아토미카. 이거 봐. 버선발로 나와서 기다림. 자꾸 팔을 물어뜯어요. 그래서 엄청 심하게 상처가 나가지고 임시 방편으로 붕대를 감아놨습니다. 피부병 때문인가 하고 약도 먹이고 있는데 낫지를 않네요. 눈물도 생겼어요. 없던 눈물이. 속상해.
알겠습니다.
김도 줄까?
응, 이거 아까 걔 그 머리에서 핀 거야 이게?
어, 퐁신퐁신해. 근데 모양을 망쳤어. 이거 맛있는 김.
오, 맛있는데?
그래?
오, 완전 맛있는데?
약간 국밥 같은 느낌 내고 싶었는데 그게 안 나.
응, 약간 느낌 나는데?
그래?
응.
개발력을 뽐냈던 유일무이한 게임이라고 볼 수 있어. 당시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지만 대한민국 최고의 RPG는 블레이드 앤 소울이다. 이 개발되잖아. 가장 처음 해보고 싶은 게 10년으로 따라가서 블레이드 앤 소울을 하고 싶어.
운전을 시작합니다. 바람 없이 쾌적함을 유지합니다.
당시 목소리 정말
아, 이거 먼저 꽂았어야 됐는데. 안 꽂혀. 안 되겠다.
어디 가는 거지? 그냥 탔더니 알아서 가시네. 그러게.
근데 왜 이렇게 우주적인
학원이야.
예? 출근했어?
방금?
오, 딸아, 그 수술 그렇게 어려운 거였어? 오래 걸렸어?
그건 가슴이 시키는 거라.
야이!
다 했어, 자기.
상관없어. 어지럽거나 그런 적 없어?
그럴 때는 없었어요. 어지럽진 않고 야구 좋아해요. 하는 거 말.
환자분 열이 아직 안 떨어지고 있고 혈압도 떨어져 있습니다. 혈압과 체온이 정상 범위 안에 들어와야 이식 수술. 승압제라고 혈압 올리는 약도 시작했으니까.